여러분, 인큐텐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저는 마치 해외 투어 갔을 때 어, 여러분 하와이에 오신 거 축하합니다. 환영합니다 하는 기분으로 어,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 아침에 인사를 드립니다. 어, 저는 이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어, 자주 여행에 비교해 왔습니다. 여행은 너무나 멋지고 즐거운 것이죠. 어, 이 멋진 인큐텐 여행에 합류시킨 우리 오병태 사장님 너무나 사랑하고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어, 저의 롤모델이 되신 우리 강남주 대표님 너무나 든든하고요. 네, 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멋진 비즈니스, 어, 이 멋진 여행을 끝까지 잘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어, 인큐텐 여행을 떠나보니 예, 너무나 좋네요. 너무나 재밌고요. 어, 여행을 많이 가본 저는 어, 여행 일수에 따라 삼 일, 일주일, 한 달, 어, 일 년 또 장기적으로 하는 여행을 이렇게 생각을 오늘 해봅니다. 음, 인큐텐 여행은 말이죠. 어, 삼 일, 일주일, 한 달 이렇게 가는 여행이 아니고, 어, 장기적인, 어, 여행과도 같다고 저는 비유를 해봅니다. 어, 짧게 여행을 갈 때는 우리가 먹을 것, 그 다음에, 어, 입을 것 이런 것만 챙기면 되죠. 다 떨어지면 돌아오니까요. 음, 근데 장기적으로 여행을 갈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여행을 갈 때는 준비할 것들이 의외로 아주 단순하고 의외로 아주 기본적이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체력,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여행을 가고자 하는 그런 목적, 예, 이, 이런 가장 기본적인 거를 챙겨야 되는데요. 음, 저는 인큐텐에서, 어, 장기 여행을 정말 즐겁게, 어, 가기 위해서는요, 어, 리크루팅이라는 그런, 어, 과제를 저는 목표로 삼았습니다. 왜냐하면요, 어, 이 네트워크 사업은, 어, 모든 것이 이 안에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가 해야 될 몫은 recruit, contact해서 recruiting을 해서 우리 시스템에 함께하는 그런 분들을 해야 될 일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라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recruiting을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까 하고, 어, 집중을 해 봤습니다. 예, recruiting을 하는 비결이 뭐야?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편하게 컨택할 수 있어? 재밌게 또 컨택할 수 있어? 어, 뭐 명단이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사람들은 저에게, 어, 늘 물어봅니다. 그러나 다른 비결이 있는 거 절대 아니고요. 어, recruiting을 하기 위해서는, 어, 정말로 이거를 즐겨야 됩니다. 음, 저도 처음에는 recruiting을 하기 위해서는 두렵고 또 낯설고 저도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음, 이 반드시 낯설고 두려운 마음을 극복하기 위해서는요, 혼자, 어, 해보는 겁니다.
어, 저는 처음에 recruit를, 어, 이 네트워크를 어, 만나서요. recruiting을 혼자 해봤는데요. 혼자 넓은 세계에 한번 나가봤어요. 어디로 나갔냐면 백화점으로 한번 나가봤죠. 백화점에 나가서 어, 전단지를 줘보기도 하고 사람하고 대화를 해보기도 하고 어, 물론 어, 성과는 없었습니다. 음, 어, 그리고 또 시행착오도 많고 그렇지만 그 해본 결과 나는 너무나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 나도 많은 사람들에게 어, 말을 하는 것이 이렇게 재밌구나. 어? 또 내가 하는 말을 사람들이 들어주네. 어? 또 내가 하는 어떤 갖고 있는 제품에 호기심을 갖고 있네. 어, 이런 것을 보면서 어, 정말로 어, 이 네트워크라는 비즈니스 그 첫 관문인 어, contact과 recruiting이라는 것이 정말로 재미있는 어, 일이구나를 저는 발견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 만나는 것이 즐거워졌고요. 좋아졌고요. 어, 제가 아이들 때문에 외국에 가서 좀 많이 어, 왔다 갔다 하며 살기도 하고 이렇게 온 저로서는 인맥이 많지 않았습니다. 음, 근데 처음에는 그 작은 인맥을 가지고 우리가 어, 여행을 지금 간다고 비교를 했죠. 여행을 갈 때 내가 체력과 내가 어, 가장 기본적인 걸 가야 되는 것처럼 가장 적은 인맥을 가지고 우리는 부동산 개발하듯이 어, 개발을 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 집중을 하기 위해서 저는 어, 사람들에게 그 칭찬, 화법, 음, 우리가 어, 아름다운 마음, 긍정적인 마음, 어, 예쁜 마음을 가지고 하면 사람들이 저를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그것도 노력을 하면 됩니다. 사람들을 딱 볼 때, 어, 우리 강남주 대표님은 어, 진짜 너무, 어, 피부가 너무 예뻐요. 네, 진짜 예쁘죠? 음, 어, 또 우리 오병태 사장님께서는 왜 이렇게 영국 신사 같으세요? 이렇게 어, 칭찬을 자꾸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분들께서 마음의 문이 확 열리면서 저에게 다가오죠. 그럴 때 그 눈높이를 서로 맞추면서 소통을 하고 서로 들어주는 겁니다. 우리 이제 그 스폰서님 얘기나 그렇지만요. 밖에 나갔을 때는요. 그냥 공감하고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고 들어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에게 많은 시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내가 말하는 거를 들어줄 여유도 없고 시간이 없습니다. 그들은 말하는 걸 들어주는 걸 좋아하는 비밀을 아시면 되고요. 오, 그렇구나. 어, 그렇구나. 이렇게 하면서 네, 그분들의 말을 따라하는 겁니다. 아, 요즘 사업이 잘 안 돼요. 아, 사업이 안 됐어요. 아, 요즘 힘들어. 아, 힘드셨어요. 이렇게 동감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들은 마치 거울 속에 자기를 보는 것처럼 같은 주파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의 문을 열면서 자기의 마음을 하나하나 열고 그럼 들어주고요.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계속 들어줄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 다 바쁘니까 짧은 시간 내에 또 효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일 분 어, 스피치라는 엘리베이터 스피치를 늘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 인큐텐이라는 어마어마한 보물을 일 분 내에 어, 해결할 수 있는 자기만의 툴을 해보는 겁니다. 그것도 처음에는 자꾸 낯설고 서툴고, 그쵸? 그렇지만 자꾸 해보면 그 일 분이란 안에 함축돼서 어 이거 강황의 커큐민? 네, 흡수력이 떨어지지만 이거는 대단해요. 막 하여간 어디서 많이 우리가 공부를 하는 그런 거를 짧게 짧게 써먹어 보는 겁니다. 음, recruiting을 잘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없는 비결이라면 많이 해보는 겁니다. 네트워크는 확률이라 그러죠. 확률. 내가 어, 저는 골프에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내가 골프를 잘하기 위해서는 한 번 하루에 백 개를 때리느냐, 이백 개를 때리느냐, 천 개를 하느냐에 대해서 나의 실력이 되는 것처럼 많은 각양각색의 사람들을 어, 대화해보고 컨택하다 보면 어, 사람을 알아가게 됩니다. 아, 그러면 그분들에게 내가 뭐를 전달하고 그분의 때가 언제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거를 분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중에요. 음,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만만한 사람, 작은 사람, 어, 저 사람은 얘기하면 될 것 같아, 이런 사람을 컨택을 했는데요. 지금은 어, 제가 자꾸 해보니까 어, 정말 저보다도 큰 분, 큰 비즈니스를 꿈꾸는 분, 또 놀란 계획을 갖고 있는 분들을 예, 저희 그룹 안에, 저희 어, 인큐텐 사업 안에 모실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인큐텐 안에는 너무 큰 좋은 일들이 많이 있지만 저희 강남주 그룹장님 대단한 분이기 때문에요. 밖에서 정말 좋은 분들을 어, 모셔서 우리 강남주 그룹장님하고 이렇게 미팅을 해주면 굉장히 높은 성과가 있다고 저는 자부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일은 그렇습니다. 나랑 친한 분하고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말을 알아듣고 나와 꿈이 같은 사람, 같은 방향을 보는 사람, 같은 건강 철학을 꿈꾸는 사람, 꿈을 가진 자, 이런 분들을 예, 발굴해내서 우리 어, 유니콘 그룹에 모시면 정말 아름다운 어, 우리 그룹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할 일은 첫 번째 recruiting contact이고요. 시스템을 믿고 이 안으로 모셔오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우리가 지금 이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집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중이 곧 저는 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누구나 골프를 배우면 다 잘 칩니다. 조금만 치면 말도 많고 나는 이렇게 쳤는데 이렇게 쳐야 될 걸 누구나 다 합니다. 그렇지만 그 짧은 시간 안에 얼만큼 집중을 해서 좋은 타수를 내가 내느냐가 그 집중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지, 어, 지금 어마어마한 이런 어, 음, 인큐텐 비즈니스를 만났을 때 우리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집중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꿈꾸는 어, 놀라운 일이 결과가 선물처럼 예, 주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마음 문 열고 들어보아요.
우린 함께 할 수 있기에 행복합니다. 성공의 문을 함께 열어요. 나의 사랑 인큐 인큐텐.